안녕하세요. 일상 속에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자연스럽게 채널입니다. 오늘은 어, 순 명태살, 명엽채 어, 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기름을 두른 프라이팬에 어, 맛술을 조금 넣고요. 이렇게 살짝 볶아주겠습니다. 좀 털면서 이렇게 볶아주세요. 살짝 볶아졌으면 어, 이게 저는 간장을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초부가 티가 나죠? 흘렀어요. 자, 이렇게 간장 한 스푼 넣어서 다시 한번 볶아주시고요. 참기름도 넣어주실게요. 깨도 뿌려주시고요. 쭉. 어, 마지막으로 몰엿이나 올리고당 넣으시면 되는데 딱딱해진 게 싫으신 경우는 불을 끄고 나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네, 올리고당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넣어주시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올리고당 넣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맛있는 명엽채 볶음입니다. 안녕.